저는 시청자 여러분께 경례 건달 바로 오늘도 좋은 말씀 해주실 특수 건달 김장철 건달 나오셨습니다.
건달. 안녕하십니까?
기술 건달님 나오셨고요.
네, 반갑습니다.
왜 이렇게 up됐지?
예?
왜 이렇게 up됐지?
약 먹고 왔어?
이상한데.
오늘이 업로드 되는 날이잖아요. 근데 그 댓글에 재밌는 글이 있어가지고
네. 뭐가?
뭐?
부작용 걱정하지 마시고 약을 꼭 드시랍니다.
에? 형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내가 걱정을 하는데 왜 이렇게 걱정들 하시지?
예? 아유, 그만큼 시청자 여러분들이 김중사님을 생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본인들 걱정하세요. 아니, 나는 괜찮아요.
그럼 걱정하지 마시고 탈모약을 보내주십시오. 그럼 먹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한마디만 할게요. 너 괜찮아요.
야, 너 내 나이 되면 큰일 나. <laughs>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까지면 밀거리니까 그냥.
오늘의 총은 G3입니다.
갑자기?
G3. 아, 이게 어디서 많이 보던 거다 했더니 MP를 길게 늘려놓은 느낌이 드는 총인데 같은 회사 제품으로서.
정확히는 얘를 사진을 드래그해서 이렇게 줄여놓은 애가 MP5인 거죠.
네. 네. 그러니까 MP5하고 정말 와 많이 닮았구나, 형제구나 라는 느낌이 들긴 들어요.
왜냐면 얘를 먼저 만들고 얘가 괜찮으니까 얘를 다른 버전으로 만들어 보자 해서 5.56mm로도 만들고 9mm로도 만들었죠. 이 똑같은 시스템 그대로 축소시켜서. 그리고 이 G3라는 총은 굉장히 유명한 명총으로 길이 길이 남게 되고 지금도 쓰이고 있죠.
이 탄창의 전형적인 스타일을 봤을 때는 762, 7.62mm 탄창이네요.
네. 네. 여기 또 퀴즈. 7.62mm 탄을 쓰고 이런 소총들을 뭐라고 불렀죠?
네. 이거 지정사수.
한 대 맞아야 돼. <laughs>
지난번에 장총이라고 나오더니 이번에 뜬금없이 지금.
아니 근데 거기 그 장총이라는 거에 댓글에 전문가분께서 얘기했어.
아,
틀린 말은 아닌데요, 장총이잖아요.
그래요. 그래서 장총보다는 많이 발전했다. DMR.
아니 이 양반아, 지금 우리가 6개월 넘도록 총 가지고 떠벌떠벌 하고 있는데 장총이 뭡니까, 장총이.
긴 총.
자, 오늘도 올라온다 진짜. 와. <laughs> 배틀 라이플 전투소총이라고 부르잖아요.
아이 뭐야 그게.
지난번에 저자 영상을 봐. 여기 위에 올라가서. <laughs> 그럼 배틀 라이플 3대장.
네. 스카이치.
장철아 때려라. <laughs>
진짜 아프 이거. 어쨌든 그 전투소총 3대장 중에 거의 원탑을 찍고 있는 독일의 HK 사이의 G3라는 총기죠.
힘들다.
이 친구를 얘기하려면 일단 HK사의 탄생을 얘기해야 돼. 왜냐면은 독일이 2차 대전에서 패망하고 얘네가 어쨌든 공수공장이 필요해서 이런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만든 업체가 그때 생긴 게 HK예요. 사람 두 명의 이름을 합쳤다고 하더라고요. 에드문드 헤클러랑 타오도어 코흐라는 사람의 이름을 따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처음에는 이렇게 군수공장이나 그런 건 아니었고요. 이제 어느 정도 정밀 가공을 하고 그런 걸로 시작을 했는데 이 회사가 스페인 조병창에서 만든 굉장히 유명한 총인데 CETME라는 총이 있어요. 그 총에 자문을 해주기도 하고 그렇게 이제 협력 관계를 맺다가 독일에서 CETME의 이제 생산 권리랑 그런 거를 획득하게 돼요. 어쨌든 독일의 그거를 생산권을 가지고 있으니까 독일군에서 원하는 사양대로 바꾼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엄밀히 말하면 CETME의 독일 버전 그렇게 되는 거죠.
파생형 뭐 이렇게 볼
예.
아, 이건 CETME를 개량한 겁니다 라고 그냥 밝히고 있었네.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기술 자문이라든가 그런 걸 하다가 기술력이 좀 되고 하니까 요청 사항에 맞게 딱딱 뜯어 고쳐서 G3라는 총으로 탄생을 하게 된 거죠. 근데 웃기게 된 거는 CETME가 더 팔려야 되잖아. CETME는 안 팔려.
이게 너무 좋아버린 거야.
얘가 더 많이 팔려.
아, 청출어람이 돼버렸구나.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좀 골 때리는 상황이 됐고, 그리고 요거는 지금 G3의 뭐 사용자 얘기로는 SG1 버전에 여러 가지 파츠를 좀 달아두셨는데, 여기 아까 스패너처럼 때리던 조저씨 개머리판이 들어간 버전도 있고, 그리고 게임에서 굉장히 유명하던 PSG1, 그리고 그거에 약간 다른 버전이 MSG,
MSG.
그거 할 줄 알았어.
MSG 90까지도 이 총에서 파생된 총이다.
PSG면 진짜 게임에서도 많이 쓰는 그 저격총인데.
PSG1 하면은 이제 저격용 반자동 저격총의 굉장히 명품으로 유명한 총 중에 하나죠.
근데 얘는 피카티니 레일이 없네요.
옛날 총이잖아요.
완전 옛날 총이니까.
얘가 60년대 나왔다니까? 근데 여기 올라가는 또 마운트가 있어 또. 이 얘기를 조금 하면은 나머지 애들은 이야기는 다 빼더라도 여기에서 SG1까지만 얘기할게요. SG1 버전.
SG 워너빈 얘기하지 마시고.
이거 지난번 얘기해서 노래 불렀다고 내가 막 때리려고 그랬던 거 기억나는데.
안녕 내 사랑. 야.
이 총이 명중률이 굉장히 높아서 처음에는 잘 맞는 총 중에 스코프를 올려서 그냥 썼어요.
네.
근데 엄청난 사건이 터지죠. 뮌헨 올림픽 테러 사건이 터지게 돼요. 이 총을 가지고 약간 저격 반저격총을 사용했는데 그 작전이 실패했죠. 그것 때문에 전문적인 저격총과 전문적인 특수부대의 필요성이 커지는 계기가 돼요.
근데 왜 그 정확성이 그렇게 좋고 잘 맞던 총이 그때 당시에는 안 맞게 된 거예요?
네. 네. 왜냐면은 그걸 쏘는 사람이 전문 저격수가 아니니까.
아, 그러면 이 총의 문제는 아니었더군요.
네. 그래서 이제 더 정밀성을 올린 G3 SG1이라는 버전이 있어요. 방아쇠를 2단계로. 저도 실총을 안 봐서 모르는데 누르면은 방아쇠가 엄청 가벼워진대. 그래서 그 총으로 굉장히 재미를 많이 본 부대가 이제 미국의 네이비실. 네이비실이 작전을 나갔는데 그때 나간 작전에서 총기들이 너무 이제 신총기들을 들고 나가서 다 고장이 났어. 그래서 이 저격수가 이 총을 들고 옥상에 가서 무쌍을 찍게 되죠, 거의. 그리고 SG1의 특징은 반저격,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반저격 총인데 연사 기능이 살아있어. 그래서 유사시에는 화력으로 부을 수 있다.
저격용 치고는 짧고 가볍고 저격용으로 사용 안 한다고 쳤을 때는 배틀 라이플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데 배틀 라이플 치고는 명중률이 엄청 좋고.
그렇죠. 굉장히 좋죠. 예. 그리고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롤러 지연 방식이라고 하는 방식이 G3, HK33, MP5까지 그대로 쓰여. 원래 우리가 단순 블로우백이라고 하잖아. 그거를 노리쇠 무게랑 스프링만 하는 게 흔히 말하는 단순 blowback.
아.
Delayed, 뭔가를 다른 기구를 써서 이걸 지연을 시키는 거야.
블로우백 되는 거를 지연시키는 거지.
아, 그러니까 얘는 아예 못 움직이게 버텨놓고 얘가 발사된 다음에 delay 후에 당겨지게 만들어 놓는 기술.
안 되게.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이건 반발력은 반발력대로 그대로 유지되고 얘는 그 나름대로의 어떤 블로우백 방식에
그렇지, 그렇지,
작동은 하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마이너스 되는 점은 플러스가 되고.
그렇지, 그렇지.
오, 좋다. 근데 얘는 옛날 총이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옛날 총에 쓰였던 그 roller delay 방식이 왜 이 최신 총에는 안 쓰여요?
예?
굉장한 기술이나 뭐 이런 게 필요한 거야?
그런 거는 아니고 어느 정도 기술력은 있어야죠. 왜냐하면 정밀도는 있어야 되니까. 근데 그거를 하면서 생산가가 올라가는 것보다 그냥 가스 직동식이나 가스 피스톤식을 사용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니까. 얘도 약점이 있어요. 어쨌든 이게 위에 구조가 간단해지고 정밀도가 높아지고 이런 장점들이 있는데 여기에 탄매가 많이 껴요. 어쨌든 탄매가 많이 껴요.
MP5보다 난 얘가 훨씬 더 예쁜 것 같아.
MP5는 너무 짧고 약간 땅땅한 느낌인데 얘는 약간 슬림하면서도 늘씬하고 약간 다부진 느낌이잖아.
뭉퉁해. 예뻐.
보면 착 안기는 것뿐만 아니라 적이 달려오면 그냥 찔리면은 다 물찔릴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막 그런 느낌. 정말.
이 예뻐서 사신 거죠? 그죠. 오늘 또 총기 제공자분이 MP5
어? 네.
저희 예전에 그러니까 우지 제공해 주셨던 그
우지 주셨던. 예.
그 제가
홍성우님.
네네.
듣기로는 영화 보고 사셨대요.
무슨 영화 보셨어요?
히트.
히트라는 영화 보고 뿅 가셔서.
예. 거기서도 지난번에 그
브루스 윌리스 나오는 그런 건가?
아니,
얘기했던 거 8, 그 나왔던 영화.
총싸움하는 그 영화.
알파치노가 형사인데 더 나쁜 놈 같이 나오는 영화.
맞아.
그 영화 있어요. 그렇게 명총인데 여기까지만 할게요.
가격이 비싸?
저기서 할 말이 많을 거예요.
에어소프트 건에 대해서. 근데 이렇게 좋은 총인데 보통은 얘는 이렇게 좋은데 왜 에어소프트 건은 문제가 있는 거야?
특이해요. 일단. 그 특이한 게 성능적으로는 특이한 게 있는데 나온 지는 오래됐고 모터도 오래됐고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서는 그렇게 모터 성능이 좋지를 못하고 좀 제 성능이 나오기 힘들었을런가 모르겠지만 희한하게 모든 총이 다 그럴 뿐만 아니라 모터가 문제가 된다, 뭐 기어박스가 문제가 된다, 그럼 요즘에 좀 좋게 잘 나오는 거 그걸로 바꿔도 연발로 쏘면은 똑같아요. 근데 희한하게 단발로 쏘면 사거리가 거의 스나이퍼 수준으로 길게 늘어나요.
그래? 왜?
예, 몰라. 이게 탄속이 진짜 느려요. 근데 뭐 저쪽에서 쐈어 누가. 싹 오는데 뭐가 하얀 게 날라와. 그래서 뭐지? 뭐지? 하고 봐보면 삐삐 날라와. 어? 하얀 거네? 비비탄이네? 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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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겠지? 떨어지겠지? 삐삐 계속 날라와요. 툭! 툭 떨어져.
이제 말씀 중에 외람된 말씀 죄송합니다. 온다 온다 싶으면 이렇게 피하면 되지 않아요?
아니 그게 안 돼. <laughs> 희한하게. <laughs> 희한하게 그냥 정말 진짜 딱 보고 맞고 나면 정말 황당하니까 쳐다봐. 뭐지? 뭐지? 하고 쳐다보면 쫙 그 탱이에서 누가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맞는 거 봤어. 나가 나가 이러고 있는다고.
아니 에어소프트 건으로 나쁠 이유가 없는데 사거리가 길다는 건 좋은 건데 왜 이 총이 나쁘다는 거야?
근데 웃긴 건 뭐냐면은
잡고 살짝만 흔들어봐. 좌우로.
끼꺽 끼꺽.
이걸 쓰시는 분을 봤는데 순정으로 쓰시는 분은 거의 없어요. 왜냐면은 진짜 농담 안 하고 여기가 부러지거든. 지금도 만져봐도 약간 흔들흔들 한단 말이야. 근데 이걸 그냥 가지고 뛰시면은 순간적으로 어디 툭 부딪히거나 팍 하면은 여기가 똑 부러진다.
그러니까 이거 여기 이거 요 부분이 다 쳐가지고 부러지면서 이게 울컥 울컥 울리는 것도 진짜 많고, 예.
총을 막 이렇게 들고 다니다가 이 부분이 덜거럭거리는 문제, 그리고 이 용접 부위가 어디에 부딪혔을 때 부러지는 문제, 내구성의 문제네요.
그런 것들도 꽤 많고, 그래서 G3를 좋아하는 사람은 꽤 많은데 이거를 에어건으로 해서 들고 꽤 나온다 그러면은 일단 전부 다 의심의 눈치를 한번 쳐다보죠. 저게 성능이 잘 나올까? 근데 쏴보면은 성능이 잘 나와. 그러면 우와, 그러면 나와서 아는 사람 와서 다 한마디로 봐. 어떻게 수리하셨어요? 어떻게 손보셨어요? 똑같은 탄속이 나와도 성능이 안 나오고, 근데 웃긴 건 뭐냐면 탄속을 오버시키면은 다른 총하고 비슷하게 성능이 나와버리는 거예요. G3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나중에 결국은 안 되니까 아예 그냥 탄속을 up을 해서 DMR처럼 이게 준 스나이퍼용 그런 용으로 쓰는 경우도 꽤 많았었어요.
그냥 회사 얘기할까? LCT라는 회사에서 나왔어요 그냥.
네.
걔네는 이거를 진짜 실총처럼 스틸 프레스로 만들었어.
아,
그래서 한 번 들어봤는데 진짜 실총 빰따구를 진짜 연타 날릴 정도로.
진짜 무거워.
실총을 그대로 따라했으면 당연히 4.4km면 당연히 무겁겠지.
맞아요. 그만큼 나와요.
자, 그럼 쏴봐야죠.
가시죠. 쏘러. 죽창 쏘러 갑시다.
자, 이번에 쏴볼 총은 G3입니다. 굉장히 수려하고 날렵하며 아름다운 외모를 자랑하고 있고요. 네, 굉장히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았었던 G3입니다.
네, 먼저 들어볼까요? 실총보다 훨씬 가벼우니까 플라스틱이라서 예, 훨씬 가볍죠.
아, 이거는 이제 여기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으니까 아무래도 원래 실총은 4kg가 조금 넘어가는데 이거는 굉장히 가볍습니다.
실총보다. 예, 4kg 중반이죠. 네. 연사를 좀만 쏴볼게요. 연사로 내리고.
기가 막히게 쏜다, 진짜.
네. <laughs>
아, 좋다.
이게 바렐이 기니까 탄이 쭉 뻗는다는 느낌은 확실히 드는 건 있어요.
네. 네네네네.
쭉 뽑아볼게요. 그럼 쭉. 오케이, 안전.
단순히 총만 예쁜 게 아니라 총알이 나가는 느낌도 예뻐. 절제된 느낌으로 쭉 뻗어가는 느낌이 들어서 아, 이게 정확도가 높다라는 느낌, 신뢰감이 높다라는 느낌을 실총에서도 당연히 받을 수밖에 없겠다.
네. 선생님 이거 스프링 몇 짜리 들어간 거죠? 세팅을 잘 해놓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그 전에 짧은 총 했던 것 중에 K7 했었잖아요.
네네.
그때 보면은 이제 텅텅 물리면서 탄은 막 엉망진창 나갔었잖아요. 그거는 이제 그 총이 그런 게 아니라 그 총이 이제 세팅이 잘못된 거고 총 사용자의 세팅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다른 거예요.
정확한 총, 그리고 아름다운 총, 총기계의 귀족 G3. 아, 쏘는 느낌 좋았습니다.
이거는 어디에서 나온 총이에요?
이건 마루이 제품.
마루이 제품. 이거는 얼마 구입을 얼마 주시고?
이거는 저기 거의 상태가 안 좋았던 거를 제가 한 15만 원인가 뭐,
중고로 구입을 하셨군요. 오.
중고를 완전히 헐값에 구입을 하셔서 다 손 보신 거지 지금.
얼마 정도나 들어가셨어요?
중고 사오신 거 한 더블에 또 더블 정도 들었을 것 같은데 느낌이.
더블은 넣으셨죠?
예, 거의 한 3배?
<laughs> 거봐.
아, 한 50만 원 돈 들여서 15만 원 주고 구입을 하셔서 50만 원을 들여서 고치시는 결코 평범하지는 않으신. 배틀 라이플이라는 용어 자체는 아직까지 이해가 제가 잘 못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걸 보면서 정말 예쁜 총이다라고 생각했고 쏘는 것도 당연히 아름다운 걸 쏘면 총알이 좀 덜 나가도 예쁘다라는 느낌이 저는 있거든요.
이 형 얼빠야 그니까.
근데 나 얼빠야. 완전 얼빠야.
얼굴 보는구나.
근데 제가 여지껏 봐왔던 총들 중에 참 제가 좋아할 만한 총이었다.
근데 이거 나중에 물어보면 또 까먹었을 거예요.
선생님이 항상 물어보죠. 지난주에 얘기했지? 언제요?
나가 손 들고 있어. 나가 있어.
오늘의 총은 G3였습니다. 자, 차렷! 시청자 여러분께 경례! 건달!
건달.